안녕하십니까. 권소장의 법원경매 권순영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사 차선 도로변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감정가는 육억 사천구백만 원이었지만 두 번 유찰이 되면서 현재 최저가는 삼억 천팔백만 원까지 내려왔고요. 매각기일은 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에는 관공서와 학교 그리고 주택들이 모여 있는 곳으로 차량 접근이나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해서 주거와 상가 모두 입지가 양호한 편입니다. 건물은 이십일 년에 지어진 외관이 깔끔한 신축 건물이고요. 토지 면적은 오십사 점 일 평, 건물 면적은 구십구 점 구 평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삼 층 건물입니다. 외벽은 벽돌 치장 및 스톤코트와 페인팅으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일 층과 이 층은 소매점, 삼 층은 단독주택으로 총 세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임차인들이 전부 사용 중인 것으로 보이고 이번 물건은 직접 거주하시면서 일, 이 층에서 상가를 운영할 수 있는 구조라 실거주하시면서 점포 사용하실 분들에게 적합한 물건인 것으로 보입니다. 임차인들 모두 전입일이나 사업자 등록일이 말소 기준권리보다 늦기 때문에 낙찰자가 보증금을 인수할 위험은 없습니다. 다만 정확한 권리관계는 입찰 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합니다. 최저가가 감정가의 절반 수준까지 떨어져서 가격적인 메리트는 상당하지만 임차인 관계를 잘 풀어나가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명도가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지 혹은 혹시 모를 법적 분쟁 가능성은 없는지 충분히 검토해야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대출 필요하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대출은 상가주택의 경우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가능하지만 개인 신용도에 따라 차이가 나서 대출 필요하신 분들은 입찰 전에 미리 확인을 해보셔야겠습니다. 경매가 처음이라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권소장에게 의뢰해 주시면 해당 물건 낙찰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도면으로 내부 구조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건축물 현황도 일 층 도면입니다. 이번 물건은 북쪽으로 약 이십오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여기가 현관 입구 계단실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일 층의 주차는 두 대 정도가 가능하게 되어 있고 어, 일 층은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내부에 화장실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고 어, 이 층은 계단실 기준으로 전층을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은 계단실 기준으로 어, 전층을 주인세대로 사용을 하고 있으며 어, 주인세대는 방 두 칸, 거실 주방, 어, 욕실 한 개 다용도실, 발코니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이고 쪽에 이십삼 년도 유월달 거래가 있었고 대지 오십일 평, 연면적 팔십팔 평, 평당 육백칠십만 원 정도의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구십칠 년에 사용 승인된 상가 건물이고, 어, 이 건물이 평당 육백칠십만 원 정도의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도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십이 년도 오월달 거래이고 대지 삼십구 평, 연면적 육십육 평, 평당 칠백육십만 원 정도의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는 구십삼 년에 사용 승인된, 어, 상가 건물입니다. 어, 요 건물이 평당 칠백육십만 원에 거래된 내역이 있고, 어, 여기는 사 차선 도로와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이십이 년도 오월달 거래이고 대지 오십사 평, 연면적 백이십오 평, 평당 팔백이십만 원 정도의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구십육 년에 사용 승인된 상가 건물이고, 어, 이 건물이 평당 팔백이십만 원 정도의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어, 여기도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네요. 여기는 이십사 년도 십이월달 거래이고 대지 육십구 평, 연면적 오십오 평, 평당 사백삼십만 원 정도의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팔십육 년에 사용 승인된 상가 건물이고, 어, 이 건물이 평당 사백삼십만 원 정도의 어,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여기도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십삼 년도 시월달 거래이고 대지 오십육 평, 연면적 구십일 평, 평당 오백칠십만 원 정도의 거래된 내역이 있고, 여기도 팔십구 년에 사용 승인된 상가 건물입니다. 어, 이 건물이 평당 오백칠십만 원 정도의 거래된 내역이 있습니다. 어, 여기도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인근에 나와 있는 매물 정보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고, 어, 맞은편 쪽에 어, 이 층 상가 건물이 나와 있고 매매가 오억 삼천만 원, 평당 육백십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대지 팔십육 평, 연면적은 구십오 평이고 여기는 팔십일 년도 어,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어, 이 건물이 평당 육백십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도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네요. 어, 여기도 이 층 상가 건물이고 매매가 사억 육천만 원, 평당 팔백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대지 오십칠 평, 연면적은 오십구 평이고, 어, 이 건물도 팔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어, 이 건물이 평당 팔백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사 차선 도로의 코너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여기도 이 층 상가 건물이고 매매가 삼억 천만 원, 평당 육백이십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대지 오십 평, 연면적 오십구 평, 여기도 팔십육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네요. 어, 이 건물이 평당 육백이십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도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네요. 여기는 삼 층 상가 건물이고 매매가 육억, 평당 칠백오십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대지 팔십 평, 연면적 백사십일 평, 여기는 구십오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어, 이 건물이 평당 칠백오십만 원 정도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 사 차선 도로와 팔 미터 도로 코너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이공이사 타경 삼공사구공 물건번호 일 번입니다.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에서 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열 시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포항시 남구 해도동 이십팔 다시 사십삼 번지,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이고 토지 면적은 오십사 점 일 평, 건물 면적은 구십구 점 구 평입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 감정가 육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이 회 유찰 삼 차이고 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삼억 천팔백만 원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입찰보증금은 삼천백구십만 원짜리 수표 한 장으로 준비하시면 되고 어, 여기는 포항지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건 위치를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포항시 남구 해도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어, 북측으로 포항고속버스 터미널과 죽도시장, 어, 송도 해수욕장 등이 위치해 있고 남측으로는 포항종합운동장과 어, 포항시 남구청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어, 좀 확대해서 보면 이번 물건은 북측으로 약 이십오 미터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주변 일대는 어, 단독주택과 다가구주택, 소규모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건물이 이번 물건이고 이번 물건은 이십일 년에 사용 승인된 신축 건물입니다. 일 층과 이 층은 소매점으로 되어 있고 어, 삼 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어, 주변 일대는 소규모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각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감정평가 시점은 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 보존 등기는 이십일 년 사월 이일이고 토지는 해도동 이십팔 다시 사십삼 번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적은 오십사 점 일 평, 감정가는 이억 팔천구백만 원이고 건물은 삼 층 건물로 되어 있고 일 층은 소매점 및 부속창고, 이 층 소매점, 삼 층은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이십일 년 삼월 십칠일이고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 설비가 되어 있고 일 층과 이 층은 천장 매립형 난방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면적은 구십이 평이고 감정가는 삼억 사천오백만 원, 제시의 건물로 창고, 발코니 등이 있고 매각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감정가 합계는 육억 사천구백만 원이고 이번 물건은 북측으로 약 이십오 미터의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는 이십일 년 사월 이일, 배당 요구 종기는 이십사 년 사월 십육일이고 이 층 점포는 이십이 년 십일월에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고 보증금 일억에 임차가 되어 있습니다. 대항객은 없으며 삼 층의 주택은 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 전입이 되어 있고 보증금 천에 월 이십만 원이 임차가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수는 총 두 명, 임차 보증금 합계는 일억 천만 원이고 월세는 이십만 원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등기부 현황도 보겠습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이고 최근의 합계는 십육억 이천만 원, 이십일 년 사월 이일 소유권이 보존 등기로 되어 있고 같은 날에 근저당권이 대구은행에서 칠억 팔천만 원의 말소 기준권리가 됩니다. 말소 기준권리 안에는 다 말소 처리가 되며 이십사 년 이월 일일 이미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으며 대구은행에서 청구 금액은 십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어, 토지 등기부와 내역은 같으며 임차인 현황이나 등기부 현황에서 낙찰 후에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자, 오늘은 포항시 남구 해도동에 위치한 신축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살펴봤는데요. 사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신축 건물이라 가격적인 메리트는 상당하지만 임차인들의 권리관계를 꼼꼼하게 분석해야 성공적인 투자가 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경매가 처음이라 이런 상가주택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권소장에게 의뢰해 주시면 문제없이 안전하게 낙찰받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의뢰해 주시는 분에 한해 상담해 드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경매 투자 저희가 함께 돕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